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. 바벨의 원판이 열 장, 원판 한 장에 이십 킬로그램, 원판 열 장에 이백 킬로그램, 봉무게까지 이백이십 킬로그램.
지금까지 우리가 들어온 바벨, 씁쓸한 쇠질의 향기 이제 보여줄 때야. 너는 좀 더 강해졌어. 들어가면 목숨을 걸어.
원아렘 그저 원아렘일 뿐, 무거운 중량에 쫄지마. 적정한 중량처럼 평정심을 유지해줘. 그러면 굿리프트.
특근내 쇠질 함께하는 그대, 굳이 고중량을 택한 그대여, 가끔 증량이 더뎌도 삼 대 오백을 바라봐. 당당히 언더아머 입을 수 있어.
기억해 혹시 우리 갈릴지라도 절대 당황하고 기죽지 마요. 꾸준히 조지다 보면 그 힘은 결국 강해져. 우린 결국엔 찍어 삼 대 오백. 우, 우,
우, 우, 우, 원나렘 그저 원나렘일 뿐 무거운 중량에 쫄지 마. 적정한 중량처럼 평정심을 유지해줘. 그러면 굿리프트.
호, 뜨끈해 쇠질 함께 하는 그대, 굳이 고중량을 택한 그대여, 가끔 증량이 더뎌도 삼 대 오백을 바라봐. 당당히 언더아머 입을 수 있어.
기억해 혹시 우리 깔릴지라도 절대 당황하고 기죽지 마. 꾸준히 조지다 보면 그 힘은 점점 강해져. 우린 결국엔 찍어 Lightweight baby.
너를 믿어. S B D.
S B D.